짠! 집에 가서 까볼 거예요. 먼저 앨범 해볼게요. 요즘에 혜린님이랑 하린이, <laughs> 하니님이 좋더라고요. 앨범이 가방으로 나와가지고 너무 신기합니다. 우와! 짜잔! 너무 예쁘다. 한번 까볼게요. 짜잔. 어, 여러분 이거 봐요. 어, 가방 너무 예쁘다. 가방이 진짜 예뻐요. 이렇게, 음, 안 빼져. 아, 왜 안 나오는 거지? 빼고 올게요. 결국 뺐습니다. 가방이 디자인이 진짜 너무 예뻐요. 완전 기발한 생각. 일단 아, 여기에다가 두고 한번 까볼게요. 저는 혜린님 아니면 하니님이 나오면 좋겠어요. 어, 대박! 구성품 진짜 많아요.
이거부터 봐볼게요. 짜잔. 진짜 예뻐. 대박. 제 최애가 어디 갔죠? 음, 귀여워. 진짜 예쁘다. 그다음에 두 번째. 응. 여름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진짜 예쁘다. 어? 한인데? 잠깐만. 다음 거 갈게. 뉴진스의? 응. 아, 여기 막 이렇게 써있네요. 아, 너무 예뻐, 혜린이. 제 최애가 혜린이거든요. 짜잔! 이거는 가사지도 이렇게 예뻐. 너무 예쁜데? 진짜 많아, 많아, 많아가 됐어. 이건 뭐지? 와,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이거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은데? 정리 좀 하고.
짜잔, 씨디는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 씨디도 완전 뉴진스함. 여기 잠깐만, 가방이 그려져 있어요, 씨디에. 엽서 같은 것도 있는데? 바다. 이렇게 바다 사진들이 들어있어요. 와, 진짜 대박인데 이거는? 이거 뭐가 있고? 여기 포카 들었나봐요. 이렇게 뒤로 까볼게요. 둥둥. 이렇게 총 다섯 장이 들어있고요. 진짜 예쁘다. 두 번째. 대박. 너무 애기같이 나왔는데? 와, 이건 너무 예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예뻐요. 약간 레인님처럼 나온 것 같아요. 아니라면 죄송합니다. 이것도 예쁘고 너무 다 예쁩니다. 지금 구성품이 굉장히 좋고요. 제가 한번 슬리브 카드에 한번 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슬리브를 껴줬습니다. 일단 순서에 맞게 넣어줄 거예요. 여긴가? 짜잔. 진짜 완전 성공적인 앨범. 썸네일 좀 찍었고요. 짜잔. 짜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꼭 사세요, 여러분들.